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 기업과 경영의 제사 주차 삼 교시 강의를 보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어, 여러 가지 예들을 보셨습니다. 네, 이제 그 중에 어, 저희가 또 보여드리고자 하는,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예는 중국 국유기업으로서 Fortune Global 오백, 그러니까 포춘지가 발표한 오백 대 기업에 들어가는 국-, 어, 세계 오백 대 기업에 들어가는 그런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는지, 또 기업, 그 기업들은 어떤 기업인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국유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지 한번 보시는 게 여러분들이 또 흥미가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책을 한번 보실 수 있으면 보시면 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책의 백사십칠 페이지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 Fortune Global 오백가 나옵니다. 네, 보시면 첫 번째 기업이 고자디엔왕이라고 해서 State Grid라고 하는 우리나라 한국전력 같은 회사지만 훨씬 더 크고 굉장히, 어, 중국 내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Sinopec, 그 다음에 China National Petroleum, 그러니까 위에는 중국 석화, 그 밑에는 중국 석유, 석유, 천연가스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 뭐 China Mobile 회사들도 있고요. 이천십팔 년 순위가 삼 위, 이 위였던 내션, 어, State Grid 전 중국 전력회사인데요. 국가전망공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중국 석, 중국, 중국 석유화공 시노펙이죠. 그 중국시화, 중국시유화공 이런 회사가 삼 위고요. 중국시유天然气集团公司 이 회사가 China National Petroleum 사 위입니다. 그리고 오십삼 위가 China Mobile이고 쭉 뒤에 보시면 육십오 페이지에 동풍이라는 회사가 나옵니다. 동풍, 동풍이라고 해서 한국의, 어, 현대기아차 중에서 기아자동차와 협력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팔십칠 페이지에 중국 하양시요, 중, 중하이요라고 하는데 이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China National Offshore Oil입니다. 해양에서 석유를 채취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모형도 저희가 이 수업 끝나고 한번 보여드리면서 아, 이런, 이런 일들을 하는구나. 세미 rig라고 해서 바다 위에서 반잠수식 시추를 하는 시추선입니다. 반잠수식 시추선. 보여, 그 모형을 보여드리고 아, 이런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유조차들을 보시면서 뭐, 중국시요, 중국시요, 중국 석유 아니면 중국시화 이런 회사, 시노펙이라든지 China National Petroleum 이런 회사들 이 모형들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백이십오 페이지에 이치가 나옵니다. 백이십오 번째가 이치, 에프에이더블유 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뭐 여러 회사, 여러 회사들인데요. 백육십칠 페이지, 백육십칠 번을 보시면 중국 화공 이라는 회사, 화공, 챔 차이나, 캠 차이나 이런 회사들도 있고요. 초상은행 이백십삼 위, China Merchants Bank 이렇게 나와 있고요. 도 나옵니다. 참고로 알리바바 같은 회사는 민영, 민영기업인데요. 삼백 위에 소속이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들이 나오는데 이 회사들을 한번 쭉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백오십사 페이지 보시면 표 삼 점 오 다시 일, 어, 일의 이 나옵니다. 국무원 국유재산감독관리위원회 직할 중앙기업의 명단입니다. 중앙기업입니다. 나옵니다. 한번 보시면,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 여러분들과 또 나누고자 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중국 국유기업 경영에 의해 이 중에서 혼합소유제 개혁입니다. 국유기업은 국가가 소유한 기업입니다. State-Owned Enterprises, 에스오이인데요. 이것들이 아까도 시노트럭 예를 보면 다른 여러 가지 회사들이, 여러, 여러 투자자들이 시노트럭 말고 다른 회사들이 이 기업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만, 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혼합 소유제 개혁입니다. 소유를 누가? 국가가 소유하는 것 외에 여러 다른 주체들이 소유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혼합 소유제 개혁은 국유자산 배치 구조를 조정하는 것으로 기업의 국유자산을 구조조정하고 통합하는 것이다. 민간 자본을 이용하여 국유자산을 발전시킬 수 있는 하나의 기회다. 민간 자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민영기업가의 역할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들을 인민대표대회나 정치협상회의 이런 입법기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참여에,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공산당에도 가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처럼 민간 자본, 국유 자본이 아닌 민간 자본이 이를 소유하고 국유자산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혼합소유제 개혁의 의미 중 하나는 적은 국유자본을 이용해서 더 많은 민간 자본을 유치한다. 국유자본은 적게 투자하고 더 많은 민간 자본을 유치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자본은 국유자, 국유자산이 우위를 가질 수 있도록 할 수 있으며 기업의 발전에도 유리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 겁니다. 여러 가지 자본, 여러 가지 주체가 투자하는 자본이 있어야 국유자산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 경쟁력을 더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이는 기업의 발전에도 유리할 것이다. 더욱 중요한 목적은 국유기업이 전략적, 전략적 투자자를 유치하여 훌륭한 조직체계를 갖추고 전략적인 투자자, 전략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전략적이고 장기적인 투자자를 유치를 해서 기업의 발전을 위해서도 유리하게 될 수 있다. 이겁니다.
훌륭한 조직 체계를 갖추고 지배구조를 더욱 체계적으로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지배구조의 모양은, 지배구조의 틀은 현대적인 기업 제도, global standard, standard, global standard에 맞게 되어 있지만 사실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할 것인가, 정말 돌아갈 수 있는, 정말 기업에게 발전이 될 수 있는 기업, 기업 지배구조로 바꿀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들을 보는 겁니다. 더욱 체계적으로 만들며 시장 경제에, 시장 경쟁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국유기업은 오랫동안 계획경제 하에서 발전을 했고 중국 정부의 오랜 기간 동안의 육성과 성장 촉진을 위한 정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빠르지 못하고 느리고 크고 하긴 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국유기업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고 국유기업 중에서도 빠르고 빨리 바뀌고 하는 기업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지 못한데 어떻게 시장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들이 그냥 국유자본만 있으면 어려, 어렵겠죠. 이때 민간자본 여러, 여러 가지 어, 전략적 투자자를 유치하면 더 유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시장, 시장 경제에 적응할 수 있는 운영 메커니즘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국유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장 메커니즘에 따라야 된다. 네. 시장화, 국제시장을 지향하는 고지화의 길을 걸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발전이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어, 지난 시간에 중국 국유기업에 대해서 살펴보고 민영기업에 대해서 살펴보고 하면서 중국 국유기업에 의해 민영기업에 의해 이런 분들 살펴보면서 국유기업의 예로서 산동에너지 그룹을 보았습니다. 어, 그 예를 잠깐 보시면 여기 저희 교재 백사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백사십구 페이지, 백사십구 페이지에 이백삼십사 위, 이천십팔 년에 이백삼십사 위고 이천십칠 년에는 삼백칠십이 위였습니다. 이런 산동에너지그룹, 산동 에너지 그룹, 산동 에너지, 아, 산동 에너, 산동 에너지 그룹 유한회사입니다. 이 회사 예를 보, 보여드립니다. 이 회사 역시 Fortune Global 오백, Fortune지, 포춘지 글로벌 오백 대 기업, 세계 오백 대 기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업의 사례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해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간단하게 맨 첫 번째 부분만 살펴보고 오늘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이천십 년 산동성 당위원회와 성정부는 신원광예, 자오庄矿业, 쯔보矿业, 베이청矿业, 린이矿业, 롱커우矿业 등 여섯 개 기업을 합병해서 산동에너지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그 기업은 쯔보에 있는 쯔보 광예, 쯔보, 쯔보 광업그룹, 산, 신원광업그룹, 자오주앙 광업, 광업그룹, 쯔보 광업그룹, 베이청 광업그룹, 뭐 린이 광업그룹, 롱커 광업그룹 등 여섯 개 기업을 합병해서 산동에너지그룹으로 개편했고 이천십육 년, 이천십 년 십이월에 정식으로 출범했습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개의 광업그룹, 광산이죠. 광산을 운영하는 회사 가지고 출범했습니다. 이 기업은 구조조정을 하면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을까? 이 기업의, 이 기업이 겪었던 일들은 어떤 것일까? 하는 것들. 그래서 지금의 지금 글로벌 오백 대 기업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 기업은 과연 어떤 과정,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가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이 이 부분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다음 시간에 이 부분을 이어서 공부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